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각 지역 자치단체마다 각양각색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씩이기는 하지만 맛집을 찾고 전통시장을 찾는 것이 지역 상인들에게는 큰 응원이 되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노력, 보도기획 K에서 취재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괴산군 직원들에겐 특별한 점심시간이 돌아옵니다.
자, 식사하러 갑시다.
팀원 전체가 함께하는 식사 시간.
저 오늘 맛집을 가는데 저기 시장 근처에 있는 맛집을 가려고 해요.
오늘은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날을 정해서 밥을 먹으러 나가는 날입니다.
지역 맛집을 발굴해 함께 이용하고 골목 상권도 살리는 캠페인 마싯데이입니다.
저희 구내식당은 수용 인원이 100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군청 안에 있는 직원들이 500명이 넘는 직원들이 있거든요. 부서 내 팀별로 다 요일을 정해서 그 식당이 중복되지 않도록 이왕이면 많은 식당들을 이용하자는 취지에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6월 19일부터 시작된 마싯데이 캠페인은 5주에 걸쳐 1,200여 명의 괴산군 공무원들이 참여해 상인들의 호응을 이끌었습니다.
그전에는 많이 침체돼가지고 너무 힘들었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또 돌아다니지도 않고 또 밤에 일찍 퇴근하고 그 습관이 되다 보니까 이 장사하는 사람들이 엄청 힘들었었는데 이런 사업을 해주신다면 너무 우리는 고맙고 진짜 앞으로 좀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침체된 골목 상권에 활기를 불어넣고 참여하는 직원들은 밥 한 끼 이상의 의미 있는 소비를 체감했습니다.
오늘 밥 한 끼를 먹으러 왔을 뿐인데 이런 마디데이라는 캠페인에 참여해 소상공인분들을 도와드리게 되니까 저도 배부르고 이제 아주 기분 좋게 참여했습니다.
마싯데이 캠페인에 대한 참여와 호응이 이어지면서 괴산군에서는 8월까지 연장하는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저희 괴산군에서는 점프 환경 개선 사업을 확대 운영할 계획이고 LED 전광판 지원 사업 등 모든 사업을 발굴해서 내년도에 획기적으로 우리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지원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괴산군 외에도 옥천의 외식하는 날, 증평의 골목형 상점가, 제천의 전통시장 투어 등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한 노력은 다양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신랑이 엄청 좋아해요. 강원도 사람인데 호박잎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맨날 사오라고 하더라고. 지금 아니면 못 먹죠 또.
장기화된 경기 침체와 고물가로 소상공인의 어려움이 가중된 상황에서 지역 공무원이 적극 나서면서 분위기 전환이 기대되는 상황.
요즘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상인뿐만 아니라 전통시장도 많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대형 마트보다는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려고 합니다.
지역의 기업과 기관의 참여도 보다 활발하게 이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 때마다 골목 상권을 살리자는 노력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인들은 이번 캠페인이 반짝 행사에 그치지 않길 바라고 있습니다.
뭐 반짝하는 것보다는 좀 꾸준하게 하는 게 좀 성과가 있지 않을까. 그때만 딱 이렇게 해서 그냥 뭐 반짝이 아닌 좀 장기적인 안목을 보시고 좀 해주셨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을 많이 좀 도와주고 이렇게 나와서 식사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면 저희는 너무 고맙죠. 이런 캠페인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역 경제에 온기를 불어넣는 지자체의 캠페인이 어떤 나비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